야, 이천 년대에도 사람이 태어났냐?
아 진짜 저 씹꼰대.
이천 년대에도 사람이 태어났어요? 이렇게 놀라울 수가? 유레카 오늘 또 하나 찾았다, 이씨. 나 극혐이네. 아, 씹덕티 좀 내지 마세요. 왜 이렇게 씹덕티를 내줍니까?
바이올렛. 아, 바이올렛에버가든 띵작이지, 씨부레. 아. 제가, 제가 요즘 애니 좀 열심히 봤거든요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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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에서 착착착 해서 점프하는 그거.
짝 점프해가지고 우, 우산 들고 하는 거?
아, 그 아직도 눈에, 눈에 아른거리다.
우산 들고?
아, 씨발, 그거 내가 몇 월 달에 봤더라. 몇, 본지 한 사 개월 된 것 같은데?
아 근데 그거 그거 다음에 그거 편지 오십 년어치가 제일 레전드지.
아.
씹덕들아, 저기 구석 가서 니들끼리 아는 얘기 안 하고 씨발.
집이 다 알면서 입국 탓하고 읍읍읍읍거리고 있는 거 뻔한데.
지금, 지금 다 알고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하고 싶지만
야, 저, 야, 절전중 시점. 아, 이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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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게 더 띵작인데. 읍, 이러고 있으면서 읍읍거리면서 지금, 어? 다 보여.
어우, 그런 좀.
사실 나랑 나랑 생선님 <laughs>
씩씩거리지 마. <laughs>
어?
그
야.
야, 이 정도면 많이 봤지.
야,
오래 하긴.
그 저기
월트 디즈니까지 따지면 임마 이십이 년을 애니를 봤어. 조용히 해.
아니,
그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봤어요.
아, 그런 건 이제
니는 씨발.
초등학교 이 학년 해봤자 지금 뭐
야, 니 해봤자 지금, 어? 몇 년 살았어. 야, 그래도 십오 년이 안 되잖아. 니 초등학교 일 학년 해봤자 지금 스무 살이니까 십일 년 아니야, 십일 년.
어디 나의 삼분의 이밖에 안 사람이 지금 안 산 사람이 지금 말을 해. 이씨. 요새 세상 좋아졌네.
초이 때 처음.
야, 야, 이천 년대에도 사람이 태어났냐?
아 진짜 저 씹꼰대.
이천 년대에도 사람이 태어났어요? 이렇게 놀라울 수가? 유레카 오늘 또 하나 찾았다. 이씨.
아, 씨발, 갑자기 무서워지잖아.
문이 열려있다고.
그러니까 존나 무섭다고.
열려있는 걸 어떡하라고.
닫아줘, 빨리. 무서워.
알았어, 뛴다. 뛴다. 다, 내가 진짜 다 들어 뛰어야 돼, 이거?
야, 확실히 아, 안 보여.
뭐야?
다들어 뛴다는 것도 웃기네, 말을.
받았어?
<laughs>
탑 미니.
피 내려갔어요.
야씨, 이건 처음 볼 거다, 이 새끼야.
너도 와줘.
가고 있어요.
어, 뭐야.
오, 보냈다. 고양아, 안 돼.
어, 좆됐다, 이거. 아!
이겼다.
쉽지 않다. 아, 그래픽카드 바뀌었네.
아니 그래픽카드 내놓으라고. <laughs> 그래픽카드 달라고.
아, 내, 아.
돈 있으니까 Give me my money. 어, 준 돈을 줄게 내놓으라고 이 새끼.
<laughs> Shut up and take my money!
그 맞아 저거. Shut up and take my money. 어?
Shut up and take my money! <laughs>
용산에 삼공팔공 티아이 사러 간다 라이브 방송. 거기서 이제 쇼 붙이는 거지. 백, 백이십, 아 백, 백이십, 백십팔 이러면서.
백오! <laughs>
그러면 그럼 시청자들이 와, 우 이러면서 백, 백 이지랄하고 있겠지 시청자들이. 백삼, 백삼 이지랄하면서 막, 어? 만 원이라도 깎아볼 거라고. 야 콘텐츠 좋은데 한번 가?
아저씨 나 오만 원 오만 원 쏘고 시작할게. 빨리 하자. 지금 하자.
딱, 어, 위에다가 어, 돈에 빠딱 끼워놓고 용, 용산, 용산에 삼공팔공 티아이 경매하러 갑니다 이러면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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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동 걸어. 오만 원 쏘고 시작한다. <laughs>
편도 교통비 나왔노. <laughs>
아 그래도 걸어가면은 편도값만큼 돈은 모이겠지.
아니 아니야 걸어가면은 큰일 난다니까. 왜냐면 걸어가는 건 걸어갈 수 있어. 어차피 뭐 일주일 휴가 내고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오는 길에 삼공팔공 티아이 누가 훔쳐간다니까.
응. 응. 아니, 올 때, 올 때 케이티엑스 타야지.
아니 오, 내려오는 길에 삼공팔공 티아이 딱 들고 있잖아. 옆에 박스 딱 들고 있잖아. 그러면 누가 이렇게 팍 채간다니까. 이건 못 참지 씨발 이러면서 바로 그냥 스틸 각이라고. 애들 막 눈깔이 확 뒤집혀가지고 이 새끼 라이브 방송 보니까 어디까지 왔대, 십 분 후면 요 정도 왔으니까 여기서 캡티다 이러면서
<laughs> 이건 못하지.
요건 못 참지 하면서 뛰어오고 씨발.
어? 나이스.
뭐야 이거?
칠 점 드릴게요.
예?
칠 점 드릴게요.
근데 굉장히 어려운 거였는데? 뒷바퀴 하나로 세우는 기술이라니.
한 바퀴 돌아서 세웠으면 십 점 줄라 했어.
기술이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.
바꿔.
데미지, 데미지 안 받았어. 오! 전 회오리!
오호호호호호! 오! 십 점, 십 점, 십 점.
아니 그만 보여줘야 돼. 오케이 십 점. 오케이 그만.
이거 십 점.
아니 그만 이제. 야 구 점 주지 마 왜. 구 점 줬다가 씨 여러 번 갈 뻔했네.
어. 매질 무렵. 아, 미친.
아, 에헤이.
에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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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헤이.
<laughs> 에헤이.
이래
방송 그만하고 싶으면은 말을 해 그냥.
<laughs>
뭘 그렇게까지
에헤이.
그렇게 노력을 해.
에헤이. 큰일 날 뻔했네.
아. <laughs>
아, 바람이 몹시 불어서. 음, 요즘 날씨, 날이 춥잖아. 집에 돌아오다가
맞지 맞지?
맞네요, 맞네.
버스 창가에 앉아갖고 막 그런 것도 뭐 하고 그러잖아, 그치?
<laughs>
그래? 음.
남의 일이 바보고 어리석은지 잘 모르겠어.
<laughs>
모진 세상인데 아직도 잘 모르겠고. <laughs>
아 미쳐버리겠네.
음, 뭐야 이거.
왜 돌았나. <laughs>
잘 넘겼다. 휴.
<clears throat> 잘 잘 잘 넘긴 거죠?
아, 그쵸, 그쵸. 이, 아, 이건 못 잡아. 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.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되갚으니. 오, 신이시여, 나를 당신 곁에 두시고 성인들 중에 세우소서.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기 피도 쏟게 하리라. 그것이 신의 뜻이라.
Yeah, let's go. I'ma make a couple stacks, do exactly what I want to. Mix a couple tracks, get a lady that I'm drawn to. Turn up to the max, getting faded till I'm gone, dude. I do what I want, couldn't stop me if you.